공무원, 공인중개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도 에듀윌은 합격이다.
李纯洁的样子。
벌꿀레몬 성분. 목 아플 때 벌꿀레몬 성분이 벌꿀레몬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벌꿀레몬을 말해줍니다.
지가 외국에서 와라고 모르겠는
사랑스러운 에리스, 나는 당신만을 사랑한다.
어리석은 오르페우스다는 나를 두고 어떤 여자 벤토를 이리 한다니 영원한 이별이다.
인디오
회사 생활 불만이 있어.
면접관님들 에디고요. 면접관님들 얼빠진 표정 습습비변.
아이 참서봐. 한국 먹는 거지 이 양반아. 아이고.
죽이랑 고기 뭐가 더 맛있어요?
먹어.
야, 나도 영어 해.
나도, 야, 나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샘 오칠입니다. 지금 가나 왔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두인들은 하루에 5번 숯덩이를 향해 기도를 올립니다. 당연히 이 숯덩이들은 제거해야 합니다. 털어내고 긁어내고 손질을 합니다.
나는 말이지, 판타지아 경주 지점에서 온 스펜서 헨리 포크야. 찬호 형님이 져서 그렇게 찬호 형님이 져도 한국은 살아있마.
이 녀석 정상이 아니야.
저리 가자.
통역을 자처하네요.
사창적이야. 엎드려 비려 머리를 땅에 조아리면서.
이 집 짬뽕 잘한다.
어디서 시켰어?
맛짬뽕. 마이크.
여기 연하다 하나 내오거라. 저 내오지 못할까?
스바노마다.
아하, 개구로도 날 수도 있.
아, 미안 미안. 아야, 아파요. 됐어, 괜찮아.
어? 딸아, 다쳤다. 우리가 도와주자.
상처 모두 잡아서
저도 먹혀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도 못 참으면 무기가 아니다. 역시.
장난을 치면 안 되지.
어?